이 아파트는 단돈 600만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으로 이 아파트를 무려 200채나 살 수 있습니다. 서울 직장인 평균 연봉 5천만원. 서울 직장인이 12억 원이 넘는 집을 사는 건 꿈속에서나 가능합니다. 오늘은 전국에서 가장 저평가된 아파트 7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싼 아파트 7위는 충남 아산시 음봉면에 있는 초원그린타운입니다. 1997년식 1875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초원그린타운 15평이 최근 5,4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과거 최고가 1억 7천만원 대비 무려 1억 2천만원 하락, 하락률은 약 70%입니다. 5천만원짜리 아파트지만 거주민 리뷰를 보면 추천 점수가 3.6점으로 상당히 높습니다. 아파트에서 조금 걸어가면 24시마트랑 다이소도 가까이 있어 생활에 필요한 것은 구입 가능하네요. 주변에 마트, 식당, 편의점도 있어 나름 살기 괜찮습니다. 차로 조금만 가면 하나로마트, 코스트코, 이마트도 있어 편리합니다. 회사와도 가깝고 방이 2개고 그리고 아산은 월세도 비싸서 여기 아파트가 딱인 것 같아요. 아파트 정문까지 여러 대의 버스 정류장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천안 아산 경계선에 있어서 천안 아산 어디든 가기 편합니다. 양옆으로 천안 2, 3산업단지, 아산 디스플레이시티 1, 2 같은 대규모 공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근 산업단지 진출입이 편하고 접근성이 좋아 임대 수요가 차고 넘쳐 임대사업 입지로는 최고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싼 아파트 6위는 경남 창원시 성산구 신촌동에 있는 영흥입니다. 1981년식 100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영흥 15평이 최근 단돈 5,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과거 최고가 1억 500만원 대비 5,200만원 하락, 하락률은 49%입니다. 딱 반토막 났습니다. 20대 여자 거주자가 추천 점수 5점을 주었습니다. 공원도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고 동네 자체가 조용하고 나쁘지는 않습니다. 동네가 굉장히 작지만 있을 건 다 있고 무엇보다 운동이나 산책하기 좋은 동네입니다. 동네 집값 자체가 저렴하지만 찾아보면 괜찮은 집이 꽤 많으니 추천합니다. 버스가 자주 오고 간격이 짧으며 다양하게 다녀 학생들은 편하고 좋습니다. 마트, 피자, 치킨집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관리비가 저렴하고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학생들이나 곧 결혼하실 분들, 신혼부부들이 살기 굉장히 적합합니다. 전국에서 가장 싼 아파트 5위는 경남 거제시 수월동 충강한빛입니다. 1981년식 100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충강한빛 21평이 최근 단돈 4,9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과거 최고가인 2013년 1억 5,800만원 대비 무려 1억 1천만원 하락, 하락률은 69%입니다.
20년 전 가격인 5천만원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거제 시내 곳곳에 이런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평점 및 추천 점수도 3.2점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주위 다른 아파트에 비해 가격이 많이 저렴하게 나와 있고 학교, 학원, 병원, 마트 등이 주위에 있어서 살기 편함. 조금 오래되고 지대가 높긴 하지만 공기가 엄청 맑아서 좋아요. 적당한 가격에 주변에 없는 것이 없고 학교도 가깝고 교통도 편리하고 매우 좋다고 생각한다. 주위에 버스 정류장이 바로 있어 교통이 편리. 학원이 많고 아이들이 있는 집은 교육 환경이 좋은 편. 조용하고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아늑하고 좋아요. 사방이 트인 자연뷰라서 힐링됩니다. 5년째 거주 중인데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경치가 제일 좋고 주차 전쟁이 없다. 옛날 아파트지만 넓고 좋다. 다만 도시가스가 아니라는 점. 전국에서 가장 싼 아파트 4위는 전남 여수시 미평동 미평주공입니다. 1992년식 1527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미평주공 15평이 최근 4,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과거 최고가인 1억원 대비 5,200만원 하락, 하락률은 무려 52%입니다. 가까이 대학교 초중고 다 있어서 자녀 키우기 좋음. 버스가 많이 다니고 배차 간격이 짧아서 공단 출퇴근이 편리함. 도보로 4분 거리에 로컬푸드가 있어 야채, 과일, 공산품 등 장보기가 편하다. 근처에 슈퍼도 많고 편의점도 많아 쉽게 이용할 수 있다. 교통편이 편리하고 버스 5분 거리에 이마트도 있어 장보기 편리하다. 근처 미평공원도 넓게 있어 사람들이 운동하러 자주 다닌다. 소형 평수라 관리비가 저렴하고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어와 겨울에 난방비가 적게 든다. 전국에서 가장 싼 아파트 3위는 경북 포항시 남구 오천읍 용덕리 제일맨션 5차입니다. 1991년식 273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제일맨션 19평이 최근 단돈 4,200만원, 2,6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주민 리뷰를 보면 평점이 3.8점으로 매우 높습니다. 40대 여자 거주자의 경우 추천 점수를 4점이나 주었습니다. 신혼부부나 아가가 어리신 분들은 살기가 좋아요. 걸어서 모든 게 해결돼요. 도보 이동 가능 거리에 소아과, 내과, 안과, 피부과, 치과, 이비인후과 등 모두 있고 삼강시장, 중소규모 마트 이용 가능합니다. 자차 이동 10분 이내 거리에 정형외과 있으며 메가박스, 이마트, 하이마트 등 이용 가능하며 오천 재래시장도 있음. 냉천이 잘 조성되어 있어 산책하기 좋고 자전거도로 이용도 가능합니다. 아파트 자체가 조용하고 공기도 나쁘지 않아요. 매매가도 저렴해서 부담 없고 관리비도 적게 나와요. 전국에서 가장 싼 아파트 2위는 경남 거제시 고현동 중앙맨션입니다. 2003년식 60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중앙맨션 20평이 최근 단돈 3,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대 남자분이 거주 중인데 추천 점수를 3점 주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고 앞에 시청이 있어서 택시 타기도 좋지만 버스가 자주 다니지 않습니다. 시청 앞이라 각종 볼일 보기 편하고 편의점도 앞에 있으며 초등학교 중 고등학교가 가깝습니다. 또한 아래로 내려가면 고현시장이 있습니다. 거제시청, 거제종합운동장, 통영세무서 거제지서, 고현동 주민센터 등이 있는 거제 중심지입니다. 계룡초, 고현중, 신현초, 신현중, 거제공고도 가까이에 있어 자녀 키우기도 좋습니다. 이런 위치에 있는 아파트가 3천만원이라니 믿기지 않습니다. 중앙맨션 20평이 2014년 무려 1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1억 1천만원 하락, 고점 대비 78% 폭락한 가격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싼 아파트 1위는 전북 익산시 낭산면 용기리 태양 아파트입니다. 1989년식 최고 5층, 총 130가구로 이루어진 소규모 아파트입니다. 용기리 태양 13평이 9월 단돈 660만원에 5건이나 일괄 거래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싼 600만원짜리 아파트 등장에 전국이 떠들썩했습니다. 기사 제목처럼 집을 팔아도 변변한 중고차 하나 살 수 없는 돈입니다. 작년에도 전국 최저가 아파트로 소문나며 630만원에 무려 13채가 일괄 거래되었습니다. 전국 최저가 아파트로 구해조홈즈에도 소개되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학교인 용성초까지 걸어서 24분 걸릴 정도로 생활 인프라가 거의 없습니다. 단지 주변을 도로와 익산 제3산업단지가 둘러싸고 있는 외딴 입지입니다. 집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차들도 꽤 주차되어 있습니다. 600만원짜리 집 내부는 어떨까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올해도 직거래로 11건이나 거래되었습니다. 워낙 저렴해 한 사람이 직거래로 쓸어 담아 산업단지 직원들을 대상으로 월세 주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재 매물은 없고 월세 2건이 올라와 있는데 보증금 100만원에 월세 25만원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대부분 그냥 싸구려 아파트라고 무시합니다. 김부자TV 구독자 여러분들은 싸구려 아파트라고 생각하지 말고 투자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한 달 월급을 안 쓰고 모으면 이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를 사서 딱 1년 9개월만 월세를 놓으면 투자금을 모두 회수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100만원을 제외하고 560만원을 실투자하면 1년 수익이 300만원, 수익률은 무려 54%에 달합니다. 은행에 560만원 저금하면 이자 4% 받아도 고작 20만원 정도인데 월세 수익이 은행이자 대비 1500% 높습니다. 5600만원의 열채를 투자해 월세를 놓으면 한 달에 250만원씩 평생 생활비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산업단지가 배후에 자리 잡고 있어 임대 수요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부자TV를 구독하면 김부자가 한 땀 한 땀 모은 부동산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김부자TV 구독하면 부자됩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